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으면 고민은 하실 거예요. 리프트 점검, 뭐 스캐너 점검, 엔진오일 교환 이런 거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업체들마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도막 측정 이런 것도 제가 최초로 시작을 했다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차량을 구입하실 때 할부 이율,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침수나 사고가 틀리거나 매매 상사가 부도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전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내 편에 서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한테 구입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내 차를 폐차를 하거나 수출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가격에 처분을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게 좀 민망하지만 그게 바로 정답. 여러분들 차량 구입하실 때 네이버에 안녕첫차를 검색해 주세요. 매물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공일공 사팔공육 구오삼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율이 뭐 어쩐다 리베이트가 어쩐다 해도 무조건 저희 업체가 타사보다 무조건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저렴하니까요. 예를 들어 이천만 원 써주셨을 때 삼십육 개월 기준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육십 개월 기준 많게는 백이십만 원까지 불입금에서 차이가 납니다. 총 내셨을 때 금액에서 차이가 나니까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시지 마시고 숨겨진 이런 것들을 꼼꼼히 챙겨주는 업체, 저희 안녕첫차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율 최저가 자부합니다. 매입 차고가도 자부하겠습니다. 중시. 전화가 오면 얘기를 해야지. 나 맨발로 왔어. 지금 맨발이야. 허위딜러 스타일이야. 어? 여기다 클러치백 하나 딱 매고, 어? 반바, 바지를 형광으로 바꿔 입고, 스트랩바를 그거 뭐야, H 써있는 그 명품 스트랩바 딱 신고, 그리고 바로 허위딜러 되는 거야. 티셔츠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좀 더 화려한 걸로 바꾸고. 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왜 온 건데 근데?
에이에스
음, 에이에스.
이 편에 더불어서 삼 편이 이제 올라갈 거잖아요.
어. 어.
근데 또 최근에 또, 또 좀 안 좋은 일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소렌토. 그분, 삼만 킬로 디피에프 사건 이후로 비싼 분들이 연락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다 커트했습니다. 아, 이 정도는 안 해드려도 되겠구나. 이 년 막 일 년 육 개월 이런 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하지만 육 개월 이내에서 막 오천 킬로미터 안 넘고 이런 분들도 이제 뒤늦게 연락 오신 분들은 있는데, 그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다 지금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거죠. 미안해서 연락 못했다, 혹시 저도 될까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기준을 좀 정했습니다. 이제 한 달 이내에 백 퍼센트 보증. 근데 내가 이 생각한 게 하나 있고, 근데 이제 지역마다 정비하는 비용이 비-, 틀리잖아. 뭐 지방 이런 데 막 진짜 막 산간 지역, 그러니까 막 멀고 막 배 타고 들어야 돼. 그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지. 근데 근데 일반 수도권에서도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근데 이런 얘기들을 하셔. 아, 거기는 뭐 중고차 매매단지 근처니까 싼 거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우리 구독자분들 주위에도 저렴하게 잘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 비용이 많이 비싼 곳이 많으니까 그런 곳들은 조금 걸러서 정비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이 에이에스의 기준은 없잖아. 그치? 근데 내가 이제 금액 제한은 있지. 아, 그냥 국산차는 최대 백만 원, 수입차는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하자. 이제 수입차는 수리비가 아무래도 더 비싸니까. 국산은 그냥 백만 원 정도 지원하면 웬만한 건 수리 다 됩니다. 근데 백만 원 돈을 드리겠다가 아니라 그 이내에서 이제 자체 보증을 하겠다. 일단 성능 보증 되는 거는 성능 보증 해드리고, 보증이 안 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라이트라든지 뭐 창문이 안 내려가요, 뭐 쇼바, 그다음에 뭐 하부 부식류들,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제가 보증을 해드리도록 하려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수입차 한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드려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우리는 그 얘기를 하거든. 아, 이게 수입차 사시면서 수리비 일, 이백만 원은 무조건 쓰실 생각하고 사셔야 되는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비엠더블유 막 이천십이 년식 이런 거 수리비 백만 원, 이백만 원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우리가 꼼꼼히 점검을 해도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파는 차주분들은 대한민국에 없다. 이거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만들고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꼼꼼하게 점검을 하되 수입이 나올 거를 조금 생각을 하셔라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파는 편이고, 아, 이번에 비 피해 때문에 정말 아, 피해보신 분들 너무 많으시죠. 지금 차도 침수가 많이 됐고 이제 자영업자분들 가게도 막 물에 잠기고 정말 저 뉴스 많이 봤는데, 지금 당장은 안 나와도 이제 침수차가 또 내년 정도에 또 풀리기 시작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침수차 팔았을 때 누가 제일 잘 싸우겠어? 진짜 이거 솔직히 우리 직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대한민국에서 어? 진짜 만약에 침수차 걸리자면 내 돈을 먼저 환불해드려. 그리고 내가 뒤에 가서 싸우지. 옛날에 미터기 꺾인 거 기억나지?
네, 다 봤습니다.
어. 내 돈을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받았어. 대신에 일주일만 기다려 주셔라. 그 안에 내가 해결을 못하면 제 돈을 먼저 드리겠다. 그리고 제가 법적 싸움 가겠습니다. 그랬었다고. 진짜 폭우 피해로 인해서 진짜 너무 안타깝고 어떻게라도 지금 좀 도움을 드려야 되나 지금 진짜 생각하고 있습니다. 커피 하나 먹으면서 하자. 갈증이 난다. 내 커피 사줄게.
감사합니다.
왜? 어, 커피 사줄게. 어, 아침부터 말 많이 하니까 단내 나네. 아, 커피가 비싸네. 오천오백 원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난 이천 원짜리가 맛있는데. 커피값 아껴갖고 고객님들 에이에스 지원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옷도 이거네. 보세 옷가게 하는 동생이 협찬해줬습니다. 바지 두 벌, 티셔츠 두 벌. 촬영할 때 입으라고. 좋아. 요즘 보세도 잘 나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차 사실 때 전문가다, 뭐 이게 뭐 완벽하다, 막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난 이거 안다고. 내가 필드 제일 오래 뛰었다고. 내가 일 등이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삼 등 안에는 들 거야. 알선 판매라고 하잖아요. 그거보다 차를 많이 사서 판 거 있잖아. 직접 사서 팔고 사서 팔고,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지금 중고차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일 등이지 않을까, 독보적으로.
또 일 등이 하나 생겼지. 수출 제일 많이 내보내. 지금 이제 직거래 이번에 시리아라는 나라가 수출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산타페 디엠 십이, 십삼, 십사 년식 차대 넘버, 샤시 넘버 기준으로 십삼 년 제작인 차까지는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예요. 산타페 사실 때는 무조건 차대 넘버 스티커 십사 년식 이상인 모델을 사셔야 가격 방어가 좋습니다. 뭐 이런 거 지식이 없으면 못하거든. 더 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도 가솔린을 신차급으로 사시는 게 금액 대비 스펙이 좋아. 왜냐하면 디젤은 수출을 나가니까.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연식이 걸린다고. 연식이 그냥 막 문의를 막 주시는데 이게 무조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십삼 년식, 이십사 년식은 지금 불가해요. 이런 지식들. 그러니까 이런 차들은 수출 때문에 가격이 비싸던가 그런 걸 잘 피해서 우리는 교육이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가격 방어가 엄청 다른 곳에서 샀을 때보다 나중에 일, 이 년 지나고 나면 좀 가격 방어가 좋을 것이다라는 이제 얘기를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식들은 나는 이제 수출 단지에서 필드를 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나밖에 못해. 그리고 뭐 이런 게 있어. 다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제도 쇼바츠 스프링이 이제 부서져서 지원을 해드렸는데 바로 전화 오시더라고. 타이어도 해주세요. 아, 그거는 안 됩니다. 저희 이제 정확하게 딱딱 맥을 이제 짚고 가고 있지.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건 해줘야 된다는 모든 것들을 제가 한번 잘 지켜서 고객님들 불만이 없게끔 맨날 얘기하는 얘기 있잖아. 백 점짜리는 안 되나 팔십 점짜리는 되는 그런 업체가 되고 싶다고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희 안녕첫차로 방문하시면 미터기, 주행거리 조작, 침수 피해, 에이에스 보증에 대해서 제가 직접 나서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안녕첫차 중시. 어, 저 이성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부천 에스메카닉 방문하셨죠?
네네, 맞아요.
그랬으면 저희가 이제 뭐야 특이사항이 있으면 성능보험 접수랑 이렇게 하게끔 시스템이 돼 있어요. 근데 날이 덥다 보니까 저희 과에는 고객님 배려해서 이렇게 해드린 거고, 그 사이드 리피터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비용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 아, 네네. 네.
계좌번호 하나 남겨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덥잖아요.
네.
땡볕에 <laughs> 계시면 힘드니까 저희는 이미 사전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보증을 접수를 할 수 있게끔 다 조치를 취해 놓은 거거든요. 네, 오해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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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객님, 저 안녕첫차 이성훈 대표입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하부 부식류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근데 요거는 저희가 원래 소모품이 안 되는 건데, 네, 제가 오십만 원까지 제가 지원해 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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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아예 나몰라라 할 수는 없고 제가 그 정도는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 계좌번호 보내주세요.
아, 아, 네. 아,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작업하셨어요?
아, 아직 안 했습니다. 그 식구 부품이 없어서.
제가 지원 오십만 원 해드릴게요. 십구 일날 가셔서요. 전화 주시면 제가 테슬라로 오십만 원 넣고요. 거기서 계산서 발급 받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고객님, 에어컨 가스 없으세요?
어, 그 가스가 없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펌프 나왔을 것 같진 않은데, 왜냐면 연식이 너무 좋아서. 혹시나 그런 거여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네네.
지원 제가 해드릴 테니까 일단 가스 한번 넣어보세요.
네.
네.
어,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아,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일단 고객님 전달 받았고요. 브레이크 쪽 소리 나시는 건 없어졌고,
아, 그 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팅팅 튕기는, 네네네네.
아, 네네네. 소음 나신, 네, 그건 없어졌고, 도어 캐치 쪽에서 버튼이 지금 탈거가 됐다고 며칠만 더 좀 지켜보시고요. 만약에 그 부분 티씨유 초기한 부분이 또 이상이 있으면 두 번 방문하셔야 되잖아요. 지켜보시고 만약에 증상이 안 나타나면 도어 캐치 먼저 에이에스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불편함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고객님.
네.
네. 네, 요거는 원래 그 보증이 안 되는 품목인데요. 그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해드릴게요. 여기 업체 계좌번호랑 저희가 업체로 송금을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번거로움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 안녕첫차 대표자입니다.
네.
일단 경고등 점등된 거 전달 받았고요. 일단 불편 드려서 죄송하고요.
네.
수리비 알아보고 금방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고객님은 비용 내실 거 없고요. 저희 쪽에서 한번 알아보고 전화 바로 드릴게요.
네. 그러면 그쪽 가서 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비용 차이를 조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렴한 곳은 없을까요? 거기 좀 비싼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아는 데가 없어서 구미거든요.
아, 구미로 가셨어요?
네, 여기 지금
일단은 제가 그러면 빠르게 알아보고 조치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편을 죄송합니다.
네. 여기 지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사장님하고 다 예, 조금 빨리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 비용은 조금 깎아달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나요?
네. 한번 해볼게요. 예, 제가.
네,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포터투 차량 이번에 수리받은 사람입니다.
아, 예.
어, 예, 너무 잘 받아갖고 감사, 감사 인사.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 그 디피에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오히려, 아, 그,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추가 비용 들어가는 것까지 다 해주셔갖고 저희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예. 소개만 많이 쳐주세요.
아이고, 그럼요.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계속 잘 지내셨어요?
예. 아, 예. 네, 그래도 믿고 와주, 와주, 와주신 거라 제가 이것까지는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아, 소리.
이제, 이제 고장나는 건 고객님이 하셔야 돼요.
네, 너무 감사해요.
아, 아닙니다. 이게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더운데.
이렇게 수리해줬다고 댓글 한 백 개만 도배 좀 해주십시오. 여기저기다가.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십시오.
네, 중시.
네.
네. 증상의 원인을 파악은 했고요. 큰 문제는 아니고 안에 들어가는 벨트 하나가 그게 고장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부품 주문 시켜놨고 두 번 고장 안 나게 저희가 좀 꼼꼼하게 점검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불편 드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 되시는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케이나인 고객 구입하신 고객님 아니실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이게 보증 수리했는데 지금 자기부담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원래 유월 달까지는 무료 리콜 대상이었는데 그게 딱 맞춰서 종료가 됐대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 비용은 제가 자체적으로 보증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리 받으시면 됩니다, 고객님.
예, 그 혹시 그 유튜브 하시는 분 맞죠?
네. 아, 맞습니다.
아, 예, 얼굴 기억납니다.
네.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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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고객님. 뭐 수리 잘 받으세요. 네, 아이, 제가 감사합니다.
예.
네. 뭐 쇼바가 하나가 어디가 안 되는 게 있으신가요?
네, 조수석 쇼바가 쇼바 스프링이 깨져 가지고요.
아, 깨지셨어요? 고객님 혹시 댁이 어디세요? 저희는.
이천이요.
네.
네네.
아, 그럼 거리가 머시니까 저희 쪽에서 좀 비용을 지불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쪽에서 좀 받으시겠어요?
아, 네네. 제가 그 공업사 안 그래도 맡겨 놨고 지금 부분을 시- 이하늘 팀장님이랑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이거는 저희가 전액 다 지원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연료 게이지 센서가 나간 걸까요?
네.
아니면 안에 그 추가 있는데요. 그게 불량인 걸까요?
네. 아, 저도 이제 기아 오토큐 어제 넣어보니까 자기네들도 확답을 못 드린다고.
네.
<laughs> 네, 그리, 네, 네.
네네네. 어, 그러시면 한번 점검하시고 저희 담당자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거는 자체적으로 보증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불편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요, 이게 고객님이 했던 저희 원래 그랬던 게 중요한 것보다 어찌됐건 이거 아버님 타시는 거 아닌가요?
예, 사장님. 맞아요. 제가 샀긴 했지만 아버지 타시려고 산 거예요.
네, 그, 네, 아버님이 타시려고 사신 건데 저희 쪽에서 유리값 물어보니까 십오에서 십칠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지금 천안까지 내려가셨는데 다시 올라오셔서 교차하러 하는 거는 좀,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고, 뭐 십칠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드릴 테니 근처에서 교환을 한번 받으시는 게 어떠시겠어요?
어, 혹시 대구에는 유리업체 데 없어요?
저희가 대구 쪽에 유류업체 아는 데는 없고요. 아마 매매단지 근처에서는 좀 저렴하게 될 텐데요. 저희는 고객님이 한 거 같고 고객님 원래 있었던 거 같고 요거에 대해서 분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저도 저간에는 해드리던 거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예 나몰라라 하는 게 아니라, 아니면 가지고 오시면 저희에서 해드려도 되고요.
예.
시간 나실 때. 참 나, 난처하네요.
저희가, 아, 아, 그렇네요.
네.
안 그래도 저는 사장님 저 믿고 뭐 그냥 구매를 한 거라.
이제 네.
그러면 저희가 대구에 내려가가지고 저렴하다는 뭐 업체를 한번 찾아서 한번 물어보고 한번 연결을 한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 중에 대구에서 딜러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 통해서도 한번 업체 알아볼게요.
예,
근데 고객님 저희가요, 어찌됐건 간에 비용이 지금 회사 방침이기는 한데요.
예,
거기서 더 나오는 건 저희가 지원해드리기는 힘들어요. 근데 뭐 그게 뭐 한 돈 오만 원, 삼만 원 비싸다고 해서 뭐 그게 조금 부족하다고 그것만 서운해하지 말아주세요.
예.
왜냐면은 거기가 비싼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예, 그러면 저도 한번 알아보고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예, 예.